요즘 이어폰과 헤드폰에 대해 검색을 하면 Bluetooth, 노이즈 캔슬링 등 다양한 연관 검색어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휴대폰에서 이어폰 단자가 사라지고 구입하는 휴대폰 기종과 호환이 잘 되는 다양한 무선 이어폰들이 출시되면서 이제는 유선 제품보다 무선 제품을 사용하는 분들이 더 많아 보입니다. 하지만 잠깐씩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닌 좋은 사운드로 음악 감상을 즐기는 분들은 여전히 유선 이어폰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무선 제품은 유선 제품의 음질을 따라가기엔 아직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곡과 가수의 음악들을 좋은 사운드로 즐기고 싶은 갈망, 콘서트 현장에서의 사운드를 비슷하게라도 느꼈던 경험, 그 차이를 느낀 분들이라면 무선은 편리하지만 음질은 역시 유선이야 라고들 하죠. 그래서 오늘은 유선 제품과 무선 제품의 특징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해볼까 합니다. 무선 제품의 장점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편리함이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음악을 듣기 위해 꼬인 선들을 풀지 않아도 되고 뛰어난 휴대성은 물론 사람들이 붐비는 장소나 출퇴근 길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선이 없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가방이나 옷에 걸릴 일이 없고 스포츠와 같은 활동성이 높은 상황에서 아무런 제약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스에 보관하는 것과 동시에 충전이 가능하며 노이즈 캔슬링, 터치 작동 등 다양한 기능을 통한 실용성과 편의성에 초점을 맞춘 제품들이 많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선 제품들은 배터리가 다 되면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장시간 외출하거나 여행을 갔을 때 틈틈이 충전해야 하는 부지런함이 요구됩니다. 또 유선 제품보다 분실 위험이 크며 지하철이나 신호가 교란되는 장소에서 연결이 끊기는 현상이 발생하여 불편을 느끼게 됩니다. 아쉽게도 통화 품질이 좋고 신호 끊김이 없는 완벽한 제품이 아직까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악을 듣는 도구이니 음질을 논하지 않을 수 없는데 무선의 음질은 유선 제품에 비해 조금은 부족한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무선 주파수의 규격 문제, Bluetooth 코덱의 기술적 문제와 Bluetooth 모듈의 노이즈 문제 등이 있는데요. 최근에는 개발을 통해 제품의 다양한 기술을 접목시키면서 음질과 사운드가 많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유선과 비교해서 들어보면 다소 아쉬운 부분들이 남아있으며 무선 제품은 금액대에 따라서 큰 성능 차이를 느끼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무선 제품에 대한 정리는 이쯤으로 해두고 이번엔 유선 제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선 제품은 앞서 이야기했듯이 무선에 비해서 탁월한 사운드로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당연히 기기가 보내는 신호를 그대로 전달하기에 끊김없이 좋은 음질의 풍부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언젠가부터 스마트폰의 3.5mm 이어폰 단자가 사라지고 있어서 유선 이어폰을 활용하기에 조금 불편해졌습니다. 하지만 이어폰 젠더나 케이블 형식의 DAC를 이용해서 휴대폰에 유선 이어폰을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고 DAP를 활용한다면 더욱 만족스러운 음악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선 이어폰과 헤드폰은 케이블 교체를 통해서 취향에 맞는 사운드를 찾아가는 재미도 즐길 수 있습니다. 케이블의 재료에 따라 방식에 따라 전달되는 정보량과 음질이 달라지기 때문이죠. 유선 제품을 귀에 꽂고 걷거나 움직일 때 제품에 따라 이어폰 줄이 움직이면서 몸에 부딪히며 턱턱거리는 작은 터치 노이즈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럴 때엔 케이블을 귀에 걸어 착용하거나 ear hook라는 액세서리를 사용해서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유선 이어폰은 선이 있기 때문에 활동성이 떨어지고 운동하거나 움직임이 많은 상황에서 사용하기 불편하지만 온전히 음악을 집중해서 듣고 싶을 때엔 유선 제품을 통해 풍부한 사운드를 즐겨보시는 게 어떨까요? 무선과 유선은 각각의 다양한 특징이 있고 좋은 점과 불편한 점이 뚜렷하게 나뉘는 편입니다. 그렇기에 제품 구입을 앞두고 고민이 된다면 평소에 어떤 상황에서 더 많이 사용하고 어떤 점들이 본인에게 편할지를 생각해 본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음악과 함께하는 여유로운 삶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새로운 소식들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